아름다운 선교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신 하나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설교 제목을 모르드개와 국가 발전이라고 했습니다. 국가 발전이라고 하는 것은 국민들이 잘 살게 되는 것이 즉 국가 발전입니다. 국가 발전에 꼭 필요한 것은 진정한 애국심이 필요하다. 국민들이 애국심이 필요하다. 애국심, 자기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과 그 사랑을 바탕으로 해서 국가에 대해서 헌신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애국심이 있어야만이 국가 발전의 3대 요소가 뭐냐면 공정한 정부, 사회정의, 정치적 안정인데 애국심이 있는 사람만이 이런 3대 요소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애국심의 근본은 뭐냐? 말로만 애국심이 있다 하지 말고 시편 15편 2, 3절에 성산에 오를 자 누구냐? 하나님의 집에 공정하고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되고 허물내지 않고 악을 행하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양심이 바르고 공정해야만이 애국심이 생기는 거예요. 남을 해하려고도 안 그러고 서로 사랑하고, 또 정치 지도자들은 정책 결정자, 즉 대통령이면 대통령한테 바른 말을 할 수 있는 소신이 있어야 돼. 그 대통령이나 당의 눈치 보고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그 유권자를 대변하기 위해서 뽑아줬으면 유권자의 이익을 위해서 대통령한테 바른 말을 해야 돼. 자기가 좀 미움을 사더라도 유권자 권익을 위해서. 그런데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그럽니까? 대통령 눈치나 보고 말 좋은 말만 해주고, 그러니까 나라가 이렇게 혼란스럽죠. 그러면 국가 발전의 3대 요소가 말했는데, 공정한 정부, 정부가 깨끗해야 돼. 공무원들이 깨끗해야 한다. 그 다음에 사회 정의가 실현돼야 돼. 사회 정의는 잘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 별로 없이 골고루 다 잘 사는, 즉 인권이 보장되는 사회. 정치적 안정이라고 하는 것은 보수 진보 매일 싸우고 이렇게 혼란스러운 게 아니라 서로 타협하고 상생 정치를 함으로써 국가가 안정적인 정치적 안정입니다. 이기심을 버리고 이타심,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려고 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그러면 오늘 이러한 애국심이 있어야만이 국가 발전이 되는데, 그 성경에서 저는 오늘 모르드개를 택했습니다. 모르드개는 궁궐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 때 바벨론으로 포로가 된 사람인데, 그래서 페르시아, 바벨론, 페르시아, 바사 그 왕 아하수에로 왕 후가 된 사람이 에스더인데, 에스더의 사촌 오빠예요. 근데 이 사람은 궁궐 문지기예요. 근데 어떻게 해서 이 모르드개 애국심이 나왔느냐? 하만이라고 하는 국무총리, 총리가 유다 민족을 말살시키려고 하는 정책을 수행할 때 에스더와 더불어 하만의 음모를 분쇄하여 유다인을 구원한 인물입니다. 어떻게 해서 애국심이 나왔느냐면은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그 하만이 유다인을 전부 말살하려고 할 때, 이제 여기서 에스더 4장 13절 16절에서 모르드개가 성중에 나가서 통곡했고 모든 유다인들이 애통을 하고 금식하고 울부짖었어요. 하나님께 울부짖고, 에스더 4장 1절에서 3절까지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권했어요. 권했어요. 뭐라고 권했냐? 네가 왕궁에 있으나 너 홀로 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왕후가 된 것은 이때를 위함이라. 즉 국가를 네가 구원하기 위해서 네가 왕후가 된 것이다. 그렇게 권유를 했을 때 에스더가 모르드개 말을 받아들여서 제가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 4장 16절에 죽으면 죽으리라고 왕 앞에 나와서 이 사실을 다 이야기했어요. 말살 정책을. 그래서 왕이 하만을 데려다 죽이고 유다인을 전부 구원한 겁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정치인들도 이래 대통령한테 바른 말을 해줘야 돼. 모르드개처럼. 모르드개 에스더를 불러다가, 지금 동생 불러다가 너 왕에게 말해라. 이 민족의 어려움을. 그렇게 해야 되는데, 원래 이 국가 법칙은 그 왕후가 왕을 함부로 자기가 만나고 싶다 해서 만나지 않아요. 왕이 불러줘야 돼. 근데 이제 불러주기도 전에 목숨을 걸고 나와서 죽으면 죽으리라고 나와서 그 왕 앞에 전부 사정 이야기를 한 거예요.
모르드개는 그 에스더를 통해서 정책 결정자, 즉인 그 왕에게 양심에 따라서 소신껏 정책을 건의한 겁니다. 유다민족을 구해달라는. 그래서 이 민족의 고난을 보고 권유했고, 그래서 유다민족을 구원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 애국심은 공정한 국가발전 3대 요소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함으로써 에스더가 왕에게 모든 것을 구함으로써 공정한 정부가 된 거예요. 뭐냐면 페르시아 정부 유다 민족 말살 정책이 시정됐어. 그 다음에 사회정의가 실현된 겁니다. 유다 민족의 인권이 보장된 거예요. 정치적 안정이 이루어졌다. 즉 페르시아와 유다 민족의 화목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국가 발전을 위해서 필요한 이 세 가지 요소가 이루어진 거예요. 우리나라 정치인들도 일본을 받아서 유권자를 위해서, 정치는 유권자를 위해서, 기업가들은 직원들을 위해서, 또 노동자를 위해서 자기 이익을 버리고 그 사람들을 진정으로 생각할 수 있는 일이 뭔지 이렇게 정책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 기업의 전무나 상무 같은 사람들이 제대로 말을 해줘야 돼요. 지금 근로자가 이러이러한 불평이 있습니다. 근데 그 회장 눈치나 보고 말을 못하고 있는 회사는 안 되죠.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나라 현실은 어떠냐? 지도층, 대통령께 전달을 해야 한다. 직언을. 정책 건의를 소신껏 해야 한다. 정치 지도자하고 사회적 국가 발전을 위한 3대 요소를 이루려면 이렇게 공정한 정부, 사회정의, 정책 안정이 이루어지려면 정치 지도자들이 바른 말을 해줘야 돼. 여야 간에. 그럼 유권자가 봐가지고 대통령이 바른 말을 못하고 당의 그 눈치나 보고 있는 그 국회의원들은 다음 선거에서 심판을 해야 떨쳐버려야 돼요. 그런데 또 돈이나 학연, 지연에 따라서 그 사람을 또 뽑아주고, 그러니까 나라가 발전 안 해요. 대통령이 바른 말을 할 수 있는 정치인을 뽑아야 돼요.
정치가 아멘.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의 역할이 뭐냐? 그 애국심은 국가를 사랑하는 것, 국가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공정한 정부하고 공무원들도 정직하려고 그러고 사회정의, 정책 안정이 이루어지는데, 이건 기본적으로 사랑이 있어야 돼요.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이 즉 애국심이에요. 가난한 자, 어려운 자를 도우려고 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어려운 근로자를 도우려고 하는 기업가 정신, 유권자의 애로사항을 해결하려고 하는 정치인들의 자세, 이런 게 전부 사랑인데, 이게 바로 사랑의 하나님의 근본 정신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치 지도자들이 서로 사랑을 해야 돼요. 어려운 사람들. 근데 사랑합니까? 비서관이 9명이고 뭐 가진 혜택을 다 받고 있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국회의원 비서관을 한 사람이나 두 사람만 주면 된다, 그렇게 주장한 후보도 있죠. 대통령 후보도. 이게 뭐 잘못된 거지. 국회의원 한 사람이 뭐 1년 한 사람 한 몇 억씩 가요, 한 달에. 2억, 3억씩, 2억. 그래서 또 요한일서 4장 7절 8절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사회를 만드는데 우리 기독교인들이 앞장서야 돼요. 뭘 통해서? 전도를 통해서. 복음에서 그러지 않고 서로 사랑하라. 우리가 서로 사랑합시다. 그래야 서로 화목하고 서로 다투지 않고. 이 전도라는 게 참 어렵죠. 그러나 시편 34편 19절에 의인의 고난은 많으나 여호와가 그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건져주신다는 걸 생각하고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대로 복음을 전파해야 돼요. 결론적으로 모든 국민, 특히 사회 지도층들은 모르드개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여 애국심을 가지고 공정하고 정직하고 진실한 자세로 국정에 참여해야 하여서 국가 발전에 기여해야 합니다. 사회 지도층들은, 정치가, 기업가들은 양심에 따라 소신껏 바른 정책을 결정할 수 있는 정책 결정자에게 소신껏 건의를 해야 돼요. 양심을 속이지 말고 바른 말을 할 수 있는 정치인, 기업가들이 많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일반 국민들은 이렇게 정책 건의를 못하는 정치인들은 선거를 통해서 심판해서 국정에 참여하지 못하는 주권을 행사해야 되는데 우리 국민들이 제대로 주권을 행사를 못해요. 그냥 뭐 자기하고 친하다고 해서 지지하고, 하여튼 이런 우리 기업가 정치인들, 특히 국민 모두가 모르드개처럼 애국심을 가지고 국가를 사랑하는 자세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